안녕하세요.
김 과장.
네, 김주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걸 보여주실 건가요?
오늘은 고객님들이 많이 문의하고 많이 궁금하는 SBD10이랑 SCD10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stepping 드라이브 제품인데요. 지금 사이즈만 봐도 이게 지금 42각 제품이고 이게 56각 드라이브입니다.
아, 그러면은 요렇게 딱 붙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사이즈가 딱 보실 수 있는.
아주 그럼 간편하겠네요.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첫 번째 질문, 고객님들이 SBD10이랑 SCD10 차이가 뭔지를 제일 많이 궁금하거든요.
네.
네, 지금 보이시는 거는 결선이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게 펄스 발생기거든요. 이거는 그냥 펄스 발생기 없이 전원만 연결해도 이제 구동이 가능한 게 제일 첫 번째 차이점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요건 드라이버여서 외부에 별도 펄스 발생기를 쓰던가 아니면 상위 컨트롤러를 써줘야 되는 거고, 얘는 펄스 발생기가 내장이 돼 있어서 전원만 연결해주면 바로 구동이 된다는 거네요.
그쵸.
네.
또 다른 장점은 SBD는 펄스 발생기만 연결해서 구동만 가능한데 SCD10 같은 경우는 전원만 연결해도 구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상위 제어 드라이브 모드로도 제어가 가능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드라이버 선을 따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펄스 발생기.
추가로 이제 펄스 발생기를 이제 같이 사용하도 이게 구동이 가능하거든요.
아, 그러면 요거 자체로도 컨트롤이 되면서 동시에 드라이버 기능을 한다는 거네요.
네. 세 번째 장점은요. SBC10 같은 제품도 이게 같이 42각 스테핑 모터에 호환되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PC판이 뒤쪽 보이고 뒤쪽 이 바닥이 되면 이게 고장 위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쵸, 전기가 통하는데 닿으면 안 되죠.
전기 통하니까 닿으면 안 되니까 이거는 위험 발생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이신 이 부분도 방열판이 붙여져 있는데요.
네.
원래는 이게 IC 같은 이런 게 있어요. 이 제품은 발열이 심해서 무조건 이게 방열판을 붙여야 되거든요.
밑에, 아, 예.
근데 SBC10이랑 SCD10 같은 제품은 그냥 이 자체가 방열이 돼서 케이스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 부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따로 별도로 이렇게 방열판 안 붙여도 되는 제품입니다.
방열판 안 붙여도 되겠네요. 아, 그죠. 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구동해 볼까요?
네. 네네.
2차부터 체크 완료됐고, SBD10 같은 제품은 SPG10 펄스 발생기랑 같이 사용해야 이게 구동이 가능합니다.
여기 불이 들어오네요.
네, 이게 정상으로 구동한 경고등이거든요.
저는.
따봉. 네. 그럼 요거는 어떻게 쓰는 거죠?
SCD-10 같은 제품은
여기 설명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모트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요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네요? 요 기능이 요 부분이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요 아까 온오프가
온오프가 여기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방향이랑 이거 속도 제어하는 부분 이렇게 되고, 네,
그러면 요게 여기 푹 들어간 거네요. 이 작은 사이즈에. 네.
이 작은 사이즈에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한번 연결해 볼까요?
네네. 빨간 선에 검은색을 연결하고 검은 선에 빨간색을 연결하면은 고장 나겠죠?
네네네, 고장나죠.
네.
<laughs> 갑자기.
<laughs> 절대 거꾸로 끼시면 안 됩니다.
네네.
네.
절대 거꾸로 보시면 안 되고요. 네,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랑 VCC는 VCC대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네.
이것도 보시면 파란불이 나와 있고, 약간
네. 요거는 속도를 줄이시는, 네.
한 가지 지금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요. 가끔 보시면 볼륨이 있거든요.
네네. 내부 볼륨.
네네. 이게 전류가 공급이 좀 적을 때는 여기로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제 조절하면 되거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네. 네, 그러면은 전류값이 올라가서, 네.
전류값이 올라가서 이게 정상으로 탈조 없이 구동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제품은요, 56각 스테핑 모터고요.
네.
이거는 앞전에 얘기한 거랑 같이 바로 뒤에 붙여서 일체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제품은 SBD-20이고 SCD-20 제품입니다.
차이가 뭘까요?
마찬가지로 SBD-20 같은 제품은 펄스 발생기랑 같이 연결해서 구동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드라이버인 거네, 드라이버.
드라이브 역할을 하는 거죠.
네네네. 네.
이 제품 SCD-20 같은 제품은 그냥 전원만 연결해도 이게 구동이 가능하고 상위 제어로 드라이브 모드로 전환해서 펄스 발생기를 같이 연결해가지고 구동이 가능합니다. 이게 더 상위 제어가 가능하니까 더 좋은 제품이죠. 네.
그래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금 그 케이스에 방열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방열판 없이 케이스가 지금 방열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에서 일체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구동해볼까요?
네. 잘 들어오는구만.
볼륨 제어랑 방향이랑 on off 역할을 합니다.
네.
이것도 정상으로 구동 시 이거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 펄스 발생기인데 아까 돌려봤으니까 이거 드라이버로 돌리는 법을 알려주실 거죠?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연결하는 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로 전환했거든요.
네.
보시면 선을 봤을 때 펄스는 펄스로 연결하고 방향은 방향대로 연결하시면 되고 ENA는 여기로 ENA로 연결하시면 되고 common선은 common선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 네, 자막에 한번 보시죠.
그거는 연결은 띄워주시는 거죠. 네.
절대로 이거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로 연결하셔야 되고 방향을 순서를 거꾸로 끼면 안 돼요.
거꾸로 끼면은 네, FET가 나가서 난리 나지요.
보시면 파란불이 들어와 있고요.
오.
지금 잠깐 헷갈리시지만 이건 SCD20이란 제품입니다. 헷갈리시지 말고요.
그러면은 볼 때 차이점으로 알 수 있는 게 SCD20은 요렇게 핀이 몇 개냐? 둘, 넷, 여섯, 12개 핀으로 보면 되고, 요거는 일자 핀이네요.
네.
SBD10. 그걸로도 헷갈리지 않을 수 있겠네요.
네, SBD20이나 SBD10 같은 제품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이게 SBD는 무조건 1선으로 핀선이 되어 있고 SCD 같은 제품은 이거 핀선이 두 줄로 되어 있어요.
네. 그걸로도 확인이 가능하네요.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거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